박스 먼저 보면은 미국에서 우리는 so that 구문이지. 어, 너무 많은 은유들을 가지고 있어서, 시간과 시간의 흐름에 대한 너무 많은 은유들을 갖고 있어서 우리는 think of A as B지. A를 B로 여기다 생각하다. 우리는 생각한다. 시간을 어떤 사물로 생각한다. That is, 즉 주말이 거의 다 끝났어. 또는 나는 어, 시간이 없어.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아. 물건으로 생각하는 것 같자. 시간 없어. 이렇게. 여기서는 지금 however 같은 거 그런 연결, 연결어가 없잖아. 그런 문장과 문장 그 사이 잘 연결되고 있는지 틈을 찾으라 그랬지. 몇몇 문화들이 있다. 자, refer to A as B에서 수동태지. 언급되어질 수 있는, 뭐로? 사람들로 언급되어질 수 있는 문화들이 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시간의 밖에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언급되어질 수 있는 문화들이 있다. 그리고 그 아몬다와 부족, 그리고 그 부족들은 브라질에서 살고 있는데 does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다. 시간의 개념을. 측정되거나 세워질 수 없는. 그리고 일 번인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rather 나왔지. rather이나 instead 나오면 반드시 앞에 부정이 온다 그랬어. 그래서 rather 앞에 부정 왔지. 그리고 이 부족이 they 잘 연결되고 있는 거야. 일 번은 그래서 답이 안 되고, 자, 오히려 얘네는 이, 이런 시간의 개념 없고 오히려 그들은 산다. 세상에서 산다. 일련의 사건들, 연속된 사건들의 세상 속에서 산다. 뭐뭐 하기보다는 오히려, 보기보다는 오히려 사건들을 어, 시간의 어, 뿌리, 뿌리로서 보기보다는 그냥 이 사건 일어나면 이 사건 이런 식으로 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연구자들은 또한이지. 또한이니까 앞문장이랑 똑같은 내용이라 이 말이지. 그래서 또한 발견했다. 아무도 나이를 가지고 있지 않다 라고 했으니까 no one은 누구를 말하는 거야? No one은 이들을 말하는 이 부족 얘기하는 거잖아. 얘랑 얘도 잘 연결되고 also 때문에 또 잘 연결되고. 그래서 연구자들이 뭘 발견했어? 아, 그 부족들 중 아무도 나이를 갖고 있지 않대. 너 몇 살이야? 그게 뭐예요? 이렇게 한다는 거지. 대신에 instead 나왔지? 앞에 부정 no 있잖아. 그리고 they가 no one 아무도, 이 부족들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 번도 답이 안 되고 삼 번도 답이 안 되고, 대신에 그들은 바꾼다. 그들의 이름을 반영하기 위해서 바꾼다. 그들의 단계, 삶에서의 단계, 그리고 위치에서의 단계, 사회 내에서. 그래서 어, 작은 아이는 포기한다. 어, 그 작은 아이의 이름을 포기해. 누구한테? 포기해서 새로운 형제자매한테 주는 거야. 내가 내가 뭐 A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 어? 그러면은 이 이름을 뭐야, 지금 둘째한테, 둘째가 생겨나면은 둘째한테 준다는 거지. 그리고 어, 받는다. 새로운 이름을 받는다.
그리고 나서 사 번 보니까 우리는 생각한다. 그러한 어, 진술을, 그러한 말들을. 이거 봐봐. such가 나왔으면 앞에 그러한 말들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 말이 없어, 말. 말이 어디 있었어? 이 박스에 큰 따옴표 이런 말들 두 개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답이 사 번이지. 그러한 진술들은 객관적이지만 그것들 어 그 우리는 그것들을 객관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는 않다. 우리는 만들어낸다. 이런 은유들, 이런 진술들, 아까 그거 은유들을 만들어내지만 어, 아몬다와 부족은 말하거나 생각하지 않는다. 어, 은유로 생각하지 않는다. 시간에 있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연결되는 거. rather이나 instead 앞에는 반드시 부정어구가 온다라 그랬어. 또한이니까 같은 내용. 얘 부족 they가 받아주고 they가 얘 받아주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요 such 있었지. such가 박스에 있는 그 큰 따옴표 말이었다.